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지 만드는 남자 세공입니다. 정말 이렇게 오랜만에 제 목소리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려서 너무나도 죄송스럽습니다. 제가 그동안 일이 있어가지고 유튜브를 좀 잠시 쉬면서 이것저것 정리도 해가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식으로 유튜브를 좀 이끌어 가야 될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요. 또 컨텐츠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너무나도 감사한 게 메일로 많은 분들에게 연락이 왔어요. 반지에 대한 것도 많이 여쭤보시고 제작 의뢰도 많이 해주시고 세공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도 여쭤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 피드백들이 제가 더 이 유튜브를 잘 한번 이끌어 봐야겠다 이런 다짐을 다시 하게 된 가장 큰 계기였고요. 점점 소통이 된다는 자체가 저에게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2019년도에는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지라는, 나도 유튜브를 하고 싶다 이런 호기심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갖고 하면 할수록 이 컨텐츠라는 거에도 만들어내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이거를 계속 내가 이끌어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어요. 점점 생각이 깊어지고 영상이 올라가는 횟수가 줄어들게 되고 현실에 이제 더 이제 부딪히다 보니까 이제 결정해야 되겠다라는 순간이 오게 된 거죠. 이 방송을 쉬면서 생각을 많이 했지만 개인 방송에 대한 메리트도 굉장히 크고 또 제일 큰 건 소통하는 거, 그게 너무나도 큰 것 같더라고요. 이거에 대한 정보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얘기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일단 근데 그거를 제가 판매자였는데 질문을 받다 보니까 한계가 있었어요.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정말 컨텐츠에 대한 혹은 이제 주얼리에 대한 방송을 이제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판매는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전문적인 그런 판매가 아니라 구독자분들께서 의뢰해 주시면은 일단 이 방송에 몰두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추후에도 이제 방송인으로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일단 저도 새로운 도전이에요. 새로운 도전이고, 하지만 재밌을 것 같고 지금 안 하면 못할 것 같고, 그동안 굉장히 하고 싶고 해야겠다 해야겠다 했는데 언제 시작하지? 이 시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 신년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작은 거부터 하나하나 해봐야겠다. 그리고 제가 이제 머릿속에 굉장히 많이 생각되고 있는 게, 지금까지는 반지 만드는 사람, 주얼리를 만드는 사람 이렇게 했는데, 꼭 반지, 주얼리가 아니더라도 액세서리, 그쵸? 또 비슷한 말이지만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컨텐츠가 정보성으로 갈 것 같아요. 반지를 만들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한 가지 한 가지 다른 방법으로도 설명을 해드리면서 일상생활에 쓸 수 있는 그런 실용적인 그런 정보성을, 그리고 기부가 될 수도 있고 판매가 될 수 있지만 그런 식으로 한번 운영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작년까지는 반지 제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공임을 따로 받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감사의 표시를 한다는 생각으로 수리도 해드리고 제작도 해드리고 간단한 거는 그렇게 했는데, 앞으로는 이제 한 가지 일을 몰두하고 싶어가지고, 왜냐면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찍을 시간이 별로 없고 컨텐츠 생각할 시간도 별로 없고, 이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한정적으로 이제 작아지더라고요. 저도 이게 이제 터닝 포인트가 돼가지고 제 인생에서 한번 그때 그 결심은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할 수 있는 날이 왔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계획이 많은 메일 그리고 질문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간단한 것도 좋아요. 궁금하신 것들은 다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까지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냥 진짜 그때는 이제 제 구독자가 많아지면 그때는 정말 얘기하면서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반지 만들면서 아니면은 다른 생활용품 같은 거를 만들면서 쉽게 쉽게 얘기하는 거죠. 그냥 얘기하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이쁘지 않니, 이건 이렇게 하면 더 이쁠 것 같다 하면서 함께 만들어 가는 거예요. 정말 그러고 싶어요. 저는 그게 꿈이고 한번 그거를 잘 할 수 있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봐요.